그래서 용도 지역이 뭔지 또 봅시다. 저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어, 저는 이, 이 문구 하나에 굉장히 어, 그 고심을 많이 하거든요. 어떻게 말해야 어, 우리 수업 듣는 수강생 분들께서 정말 쉽게 알아들을까 <laughs> 고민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뭐라 부르냐면 땅의 토지의 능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봤을 때 처음에 인상은 겉모습을 보잖아요. 뭐 인상이라든지 키라든지 덩치라든지 이런 걸 보잖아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 거지만 좀 지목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고, 어, 얼마나 강의를 좀 잘할까, 지식이 얼마나 많을까, 자기가 아는 지식을 얼마나 쉽게 알려줄까, 이게 강사로서의 능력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능력이, 이 땅에 대한 능력은 이 용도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저의 겉모습이 중요합니까? 능력이 중요합니까? 능력이 중요하죠. 네. 그래서 땅은 용도 지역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두 주, 저는 이제 땅은 양날개 해서 오른팔에는 용도지역, 왼팔에는 도로, 이 두 개가 제일 중요하다고 표현하는데, 이 오른팔이 뭐냐면 용도지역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이거 그냥 가볍게 이 부분을 보면 돼요. 자, 내가 그냥 노후에 제주도에서 이렇게 물 좋고 공기 좋은 곳에서 전원주택을 짓고 살고 싶단 말이죠. 네. 그래서 내가 땅을 사놨어. 그래서 전원주택을 짓고 친구들도 초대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 너무 좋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옆에 누군가가 땅을 사서 소를 키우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좀 뭔가 안 맞, 뭔가 이런 그 라이프 스타일을 좀 해치게 되죠. 그래서 소주, 소 키우는 땅 주인한테 뭐라 하니까 내 땅에 내가 하는데 왜 그래? 이럴 거 아니에요. 뭐 또 소도 막 잡는다. <laughs> 그러면 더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러고 있는데 옆에 또 공장이 들어왔다. 하면 난 공기 좋고 물 좋아서 이래 들어왔는데 이렇게 되면 나는 피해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네. 서로 서로 싸움이 나겠죠. 네. 그래서 국가에서는 이제 용도 지역이니까 뭐냐면 이 지역을 용도별로 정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누가 정하는 게 아니고 국가가 일 차적으로 정하고 그 다음 지자체에서 이 차적으로 한 번 더 정합니다. 이거를 뭐에 의해서 정하냐면요, 도시계획에 의해서 딱 지정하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이 도시계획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도시기본계획은 이렇게 밑그림을 그리는 단계, 도시관리계획은 법적 구속력을 가지고 이렇게 실천하는 계획이에요. 그래서 도시기본계획을 보면 어, 요 밑그림이기 때문에 기본계획을 여기 노란색은 주로 이제 주거용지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주로 주, 주거 관련 시설들이 들어옵니다. 어. 그 다음에 요 보라색은 공업용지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공업 관련 시설들이 들어와요.
그래서 저희는 땅 하는 사람들은 뭐가 있냐면 이 도시계획을 보고 용도지역을 보면서 어 여기는 나중에 아파트가 들어올 거고, 여기는 뭐 쇼핑몰 같은 게 들어올 거고, 여기는 산단, 뭐 공장이나 창고 이런 게 들어올 거다를 이거를 보면서 아는 거예요. 예. 이걸 보면서 아는 거단 말이죠. 그러면 이걸 본다라는 거는 도시가 어떻게 바뀔지 미래를 미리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도시계획을 보는 게 저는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도시계획을 미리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도시계획을 이렇게 보면서 어디가 어떻게 바뀔지를 큰 그림을 그리면서 보는 거예요. 제가 한때 이거 들으면 공감을 하실 건데, 어, 저는 이제 명지국제신도시가 앞으로 많이 좋아질 거라 생각해서 임장을 많이 돌았거든요. 근데 저는 명지국제신도시를 어떻게 돌았냐면, 명지국제신도시가 우리나라의 여섯 개 안에 들어가는 경제자유구역 중에 배후도시가 명지국제신도시예요. 그래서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은 이제 부산에 맞게끔 항만, 물류도시를 만들고자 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돌았냐? 주변에 신항만은 잘 개발되고 있는지, 주변에 일자리는 잘 차곡차곡 개발되고 있는지, 입주는 하고 있는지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명지국제신도시 내에서 어떤 아파트를 사면 좋을까를 봤단 말이죠. 근데 아파트 하시는 분들이 <laughs> 어떻게 보냐면 그 외부는 안 보고 그냥 명지국제신도시 안에 들어가서 그냥 아파트만 봐요. 우리 들어보면 뭔가 반은 놓치는 것 같지 않아요? 네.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큰 그림을 먼저 보면서 이제 배후도시로 와서 아파트를 보고 상가를 본다면 큰 그림을 먼저 보고 아파트도 보고 그 안에 상권도 보면서 상가를 선택해야 되고, 이렇게 좀 넓은 시야에서 점점 점점 좁혀서 와야 되거든요. 근데 그 시야의 첫 번째가 뭐다? 도시계획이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 도시계획은 이제 기본계획이 이렇게 이제 밑그림 그리는 단계, 크게 이렇게 딱딱 그림 단계고, 이제 관리계획은 그 안에서 실행을 하는 계획이다, 이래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도시관리계획을 또 보면 세부적으로 보면 이렇게 여섯 개 항목이 나오는데, 이제 우리가 도로 개발하고 철도 개발하고 뭐 공원, 주차장 이런 것들을 기반시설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두 번째에 나오고요. 첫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용도지역, 지구, 구역 해가지고 어쨌든 용도지역에 관한 게 제일 처음에 나옵니다. 그러면 도시관리계획을 세울 때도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용도지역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가 뭐다? 이제 어, 교통, 어, 기반시설들인데 그 안에서 이제 교통이 들어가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도시개발 사업은 뭐냐면 우리 쉽게 말해서 신도시 이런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일강 신도시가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그 다음 도시정비 사업은 뭐냐면 정비를 새로 하는 거잖아요. 쉽게 말해서 이제 재개발, 재건축 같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 재개발, 재건축 뭐 이런 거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지구 단위 계획구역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쉽게 블럭 단위 계획이라, 계획구역이라고 해서 광안리 같은 경우에는 어, 역세권의 땅값이 비쌀까요? 해변가의 땅값이 비쌀까요?
해변가죠. 예, 해운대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그 해변가에 만약에 해변 일선 라인에 너무 높은 건물이 딱 들어가 버리면 그 뒷선 라인들은 view를 못 가져가잖아요. 예, 그러면 이런 데는 특별히 높이 제한을 한다든지 층수 제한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구역만 특별히 제한을 하겠다, 특별히 또 풀어주겠다, 특별히 제한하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지구 단위 계획 구역입니다. 예. 입지 규제 최소 구역도 좀 비슷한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 용도 지역은 자, 도시 관리 계획에 의해서 지정이 되거나 변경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지목은 내가 바꿀 수 있습니다. 돈만 있으면. 네. 개발을 하면 그 뒤에 바뀌어요. 근데 용도 지역은 내가 못 바꿉니다. 네. 그래서 내가 못 바꾸는 이 용도 지역을 잘 보고 땅을 선택을 해야 되고, 지목은 내가 바꾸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용도 지역을 지정할 때 이렇게 시장, 어, 현장 조사를 갈 거 아니에요. 현장 조사를 가서, 자, 우리 공인중개사에서 배우는 거랑 좀 다릅니다. 이제 내용이 다른 게 아니고 표현 방식이 다른 거예요. 자, 보면 어, 요렇게 집들이 모여 있는 데를, 아, 도로를 두 개를 내고 이쪽에는 특별히 두 개를 내고 나머지는 인구가 작으니까 도로 한 개만 내자. 기반 시설 계획도 세우고, 여기는 인구가 많이 몰릴 거니까 많이 몰리는 곳에 더 몰릴 수 있게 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를 도시지역으로 분류를 하고, 그 다음에 요 자연환경이, 자연환경을 보존해야 되는 지역을 이제 자연환경 보존지역, 그 다음에 농사짓기 좋거나 산림을 해야 되는 지역을 이제 농림지역, 그 다음에 요 저는 이제 개발에 있어서 좀 세모라고 하는데, 관리에 따라서 이제 도시지역처럼 개, 어, 일부 개발도 가능하고 일부 뭐 농사 짓거나 보존도 해야 되는 이 관리지역. 우리 쉽게 이제 도관농자 이래 외우면 됩니다. 도관농자. 오늘 요거 네 글자는 외워야 됩니다. 도관농자. 그 다음에 이 도시지역은 인구가 많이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또 네 등분합니다. 네 개로 나누는데, 중심지는 여기 상업지역, 그 다음 이제 주거지역, 그 다음 공업지역, 그 다음에 녹지지역. 이래서 아까 나는 전원주택 짓는데 옆에 공장 들어오는 이런 불상사를 막는 거예요. 공장 지을 곳은 공업지역에 가서 지어, 집 지을 사람들은 주거지역에 가서 지어, 이렇게 막는 거예요. 그리고 녹지지역은 녹지 공간 확보가 우선이기 때문에 녹지 지역에서는 건물을 지으려고 해도 이십 퍼센트밖에 못 짓게 이렇게 좀 제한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번에는 뭐를 외워야 되냐면 주상공녹, 도관농자, 도시지역에서는 또 주상공녹 이렇게 외워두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요 보면 창원이 대표적인 이제 경남 지역의 경남권의 계획도시인데, 그래서 창원이 발전을 많이 하게 된 거예요. 어, 보면 딱 이렇게 용도 지역별로 해서 쫙 분류를 잘 해놨어요. 그래서 아, 여기 남쪽에는 일자리, 북쪽에는 이제 주거지, 그 중에 중심지는 이제 상업지, 그 다음에 주변은 녹지지역. 보통 이게 좀 이상적인 어, 용도 지역의 분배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창원이 엄청난 발전을 했죠. 한때는 부산보다 집값이 비쌌던 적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면 어떤 지역도 가보면요, 대부분 이렇게 판을 새롭게 그리면요, 제, 저만 아는 꿀팁일 수도 있는데 산을 이렇게 깎아서 뭔가 도시를 만들잖아요. 대부분 남쪽에 산단을 배치시키고요, 북쪽에 주거지를 배치시키거든요. 왜 그럴까요? 예, 안 그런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좀 이렇게 웬만하면 이거를 좀 선호합니다. 왜 그러냐면 공장은 남향이나 북향이나 상관없어. 근데 집은 남향을 선호하잖아요. 예. 그러면 산이 있으면 이렇게 좀 이렇게 내려다보도록, 남쪽으로 내려다보도록, 남향을 좀 뽑기 좋게. 그래서 주거지는 좀 북쪽에 배치를 시켜서 남향을 뽑기 좋게 만들더라고요. 이건 제 생각입니다. 근데 도시들을 보면 거의 다 이렇게 좀 하길래. 자, 용도 지역별로 어떤 건물을 지을 수 있고 얼만큼 지을 수 있다. 자, 그래서 자, 용도 지역은 기본적으로 이제 전 국토에 다 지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용도 지구라고 있는데, 어, 용도지구는 한 나중에 볼 거지만 이 퍼센트 정도 지정이 되어 있고, 용도구역은 한 팔 퍼센트 정도. 그래서 우리 우선은 용도지역을 잘 아는 게 중요하고요. 이게 처음에는 이제 기본 개념이지만 뒤로 갈수록 엄청 중요한 이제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아, 한번 복습한다 생각하고 아시는 분들은 보시면 되고, 모르는 분들은 요거를 좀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어, 일단 이렇게 보면 이, 이 저는 요게 어, 이제 요거는 내가 땅을 한다면 항상 딱 보관을 해 놓으셔야 돼요. 저희가 이제 단톡방에 피디에프 파일로도 드렸는데 요거를 사진 파일로 보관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딱 스샷을 찍어가지고 그림 파일로 딱 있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어, 지자체별로 좀 다르긴 한데 이제 부산시는 부산시별로 딱 있어야 되고, 자, 여기서 제가 뭐라 했냐면, 자, 용도 지역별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종류가 달라집니다. 주거지역은 주거 관련 시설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고, 상업지역은 상업 관련 시설이 들어와야 되고, 공업지역은 공업 관련 시설, 이렇게 들어오도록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건폐율 용적률에서 건폐율이 넓이, 용적률이 높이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어, 여기서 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 해놨는데, 어, 특징을 보면 X 쳐놓은 거는 사면 안 되는 땅들입니다. 개발하기 힘든 땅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일 번이 제일 좋고, 그 다음 이 번까지는 제일 좋아요. 그리고 삼 번은 어느 정도 토지 투자의 고수가 되면 어, 좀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하나 예시로 보면요, 가덕도 쪽입니다. 그래서 A 토지, B 토지가 같은 지역이단 말이죠. 같은 지역에 A, B 토지가 있는데, 어, 이렇게 용도지역을 일사편리라든지 토지 이용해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A 땅은 보존 녹지 지역이고요. B 땅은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이제 땅의 현재 상태, 지목을 보면 전, 전. 그러니까 둘 다 밭으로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용도 지역 하나가 달라요. 지역도 똑같고. 근데 개별 공시, 공시지가 변동률을 보면요. A가 자, 보존이죠. 보존. 사면 안 되는 땅. 보면 오만 이천사백 원 하던 게 이십일 년 기준으로 삼만 칠천육백 원으로 떨어졌어요. 가격이. 네. 근데 B 땅을 보면 자, B 땅은 가격이 사만 삼천팔백 원 더 싸게 시작했는데 이십육만 원으로 가격이 올랐습니다. 하나 더 예시 보겠습니다. 아예 딱 붙어 있는 땅이에요. 아예 딱 붙어 있는 땅인데 이거를 또 보면 하나는 농림지역이고 하나는 계획관리지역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 땅은 열 배가 가격이 차이 나더라도 저는 열 배가 싸도 농림지역은 안 삽니다. 개발이 안 되기 때문에 재산세만 내야 되는 땅이단 말이죠. 우리 이런 거 있죠. 땅 부잣집에 시집 갔는데 십 년 넘게 농사만 짓더라. 이게 농림지역 땅인 거야. 개발이 안 되기 때문에 살려고도 안 하고 농사 지을 사람만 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땅값이 열 배가 차이 나도 사면 저는 안 된다 생각하는 땅인데, 자, 보세요. 똑같은 지역 딱 붙어 있고 둘 다 임야니까 둘 다 산이에요. 근데 용도지역, 아, 공시지가 변동률 보면 농림지역은 구백 원 하던 게 이천오백 원. 그래도 다행히 공시지가는 올랐잖아요. 근데 팔려고 하면 안 팔려. 네. 근데 일단 B 땅을 보면요. 이게 다섯 배 올랐죠. 아, 두 배 좀 더 올랐죠. B 땅은 똑같은 구백 원으로 시작했지만 칠천 원이에요. 이렇게 용도지역에 따라서도 가격이 오르는 폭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수업을 들었으니까 용도 지역만 보고도 땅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보려면 우선은 이, 이 제가 아까 이 요표 있죠, 요표. 요표 하나만 가지고도 딱 이제 한 육십 퍼센트는 맞출 수 있습니다. 내가 땅을 딱 봤는데 지번을 보고 토지임에 들어가서 딱 떼보면 첫 번째 줄에 나온다 했죠. 했는데 이제 뒷자 앞에는 모르더라도 뒤에가 땡땡 주거지역. 어, 그러면 괜찮네. 땡땡 상업지역 괜찮네. 땡땡 공업지역 괜찮네. 예. 그 다음에 땡 자연 녹지지역 어, 괜찮네. 계획관리지역 괜찮네. 생산관리지역 아, 좀 세모. 아, 생산 녹지지역 세모. 이거 나중에 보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무슨 보존 녹지지역이네, 보존관리지역이네, 농림지역이네, 자연환경 보존지역이네. 이거는 사면 안 되는 땅. 열 배가 싸도 사면 안 되는 땅. 근데 사야 될 경우가 딱 하나 있어요. 풀린대. 이 용도지역이 바뀐대. 그러면 사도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인천에 사시는 분이 자기 삼촌분이 구청장이라서 이게 바뀐다 해서 샀거든요. 근데 어떻게 됐냐면 구청장이 바뀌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게 공, 고시공고, 그러니까 이게 도시계획이 딱 떠, 뜨는 거를 우리는 고시공고라 하거든요. 공고가 뜨는 거를 확인하고 저는 삽니다. 생각보다 부동산 오래 하신 분들도 이래 고시공고를 잘 안 봐요. 그래서 내가 고시공고 보고 딱 가면요, 조금 올랐다 하더라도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이미 공고가 난 거기 때문에 뭐 구청장이 바뀐다, 뭐 뭐가 바뀐다 하더라도 그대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미 발표가 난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용도 지역만 내가 잘 봐도 땅의 육십, 칠십 퍼센트를 보는 거기 때문에 너무 쉽지만 너무 쉽다 보니까 어 정말 그럴까? 이래 될 뿐이지 정말 그렇습니다. 용도지역 좋고 도로 좋으면 한 구십 퍼센트는 좋은 땅이에요. 용도지역 좋고 차가 들어갈 수 있잖아? 그러면 괜찮은 땅입니다. 아시겠죠? 네.